안녕하세요 여러분, Eunjomy 입니다. 오늘은 저의 최애템들부터 이제 봄라이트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이런 아날로그 웨딩 같은 어, 메이크업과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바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들한테 인사해요. 콩하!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진짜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데 짠! 제가 이렇게 정말 날짜까지 이렇게 써가면서 테스트를 하고 이 제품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테스트를 했던 제가 정말 정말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던 짠! 테스트 단계부터 사용을 했었던 이 토너 패드인데요. 트러블 전문 브랜드 아크네스가 만든 토너 패드입니다. 요게 아크네스 삼 초 진정 패드인데요. 사실 토너 패드라는 게 세안 이후에도 이렇게 닦아내면서 피부에 남아있는 노폐물을 한 번 더 닦아주고 피부 결까지 정돈을 해주는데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피부 결이 이제 거칠면 흡수부터 화장이 뜰 수 있는 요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음 단계 제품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또 하기도 하잖아요. 사실 요즘 토너 패드는 결 정돈이랑 그리고 노폐물을 닦아내는 그런 기능들은 다 갖추어져 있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역할들은 당연히 다 갖추고 있고 소비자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기본적인 패드를 넘어서 이 제품은 진정 삼 대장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민감 여드름성 피부를 위해서 제품을 개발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이 토너 패드의 사용감에 대해서 정말 만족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 저도 고등학교 때 이런 트러블, 이런 이마 부분, 앞머리 있으니까 특히 막 많이 나고 이럴 때 올리브영에서 <laughs> 아크네스 폼클렌징을 사서 쓰고 그랬었거든요. 요즘에는 단일 성분을 강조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잖아요. 이 제품은 한 개의 성분만 들어가 있는 제품을 골랐을 필요가 없이 진정에 좋은 티트리잎이랑 병풀, 어성초 추출물까지 세 개가 모두 다 들어있어서 진짜 진정에 효과적이더라고요. 제가 여기에 붉게 막 올라오고 그랬을 때도 조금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해줬던 그런 효과도 봤었고 또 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관리를 조금 더 열심히 해야 하는데 트러블 원인이 될 수 있는 과잉 유분이랑 각질 케어까지 가능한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저는 진짜 아침 저녁으로 닦아내는 패드로 정말 너무 추천드려요. 자, 요렇게 오픈을 편안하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부분은 토돌토돌한 그런 패드이고 짠! 뒷부분은 부드러운 그런 순면 패드인데요. 처음 테스트할 때부터 이제 매니저분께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 되게 watery한 텍스처라서 굉장히 촉촉해요.
짠! 보이시나요? 쓸어주고 흡수만 시켜줘도 진짜 속에서 수분감이 차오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한번 쓸어 넘긴 쪽, 여기가 아직 좀 푸석푸석한 그런 쪽인데 피지라든지 자고 일어났을 때 생기는 이제 그런 유분? 이 또 잘 정리가 되는 편이어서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에서 이 제품을 사 주 정도 사용을 했을 때 피지 분비량이 삼십 점 구이 퍼센트 감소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해줬고 순면 같은 부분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줘도 좋고 막 뭐가 나고 이랬을 때 잠시 이렇게 얹어두거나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패드만 해주고 이렇게 흡수를 시켜줘도 이렇게 수분감이 결이 정리가 되니까 이렇게 결이 매끈매끈해요. 지금 한번 닦아 제가 아까 세수를 했는데도 살짝 누리끼리한 게 있어서 한 번만 더 할게요. 이렇게 토너 패드는 정말 패드 면 자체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피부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저는 이렇게 아침에 세안할 때 세안용으로 사용을 할 때도 있고 저녁에는 화장 다 지우고 누르끼리하게 좀 나와가지고 한 번 더 닦아준 듯이 세안을 하고도 남아있는 노폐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닦아낼 때도 한 번 더 사용을 하고 정말 정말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 차로는 결을 정리를 하고 노폐물을 닦아주면서 이 차로 진정까지 가능하니까 정말 또 제 스킨케어 루틴에 정말 최애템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목 같은 부분도 이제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항상 항상. 이렇게 얼굴에 써도 좀 촉촉함이 남아있거든요. 저만의 꿀팁인데 팔꿈치도 촉촉한 게 좋잖아요. 또 좋은 정보를 정말 살짝쿵 드리자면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만 아크네스 삼 초 진정 패드 런칭 기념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삼십 퍼센트면 다른 분들 후기도 한번 찾아보시고 이제 상품 상세 보면서 고민도 한번 해보시고 그 후에 이렇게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스킨케어 시작의 데일리템이 된 한번 다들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을 지금 한 통 정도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이제 피부가 어느 정도 트러블이나 환절기 때문에 좀 거친 거는 많이 좋아져서 다시 미백, 미백 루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점점 많이 또 밝아지고 있나요, 여러분? 토너처럼 이렇게 완전 watery하게 완전 텍스처가 마무리가 돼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고요. 미백 루틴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미백에 좋은 제품을 아예 레이어링해서 같이 이제 다른 제형으로 같이 쓰다 보니까 요즘 얼굴이 진짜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옛날에 뭔가 누리끼리하고 좀 얼룩덜룩했던 피부가 정말로 많이 잡힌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 진짜 제 피부가 최상인 게 트러블 같은 것도 아예 없어요. 정말 짜잘한 그런 것도 없어서 정말 너무너무 요즘은 피부에 만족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옷은 인스타에서 반응이 좋아서 요즘 인스타 메이크업 색감을 참고해서 해볼 거예요. 헤어도 같이 할 거고 그리고 이 크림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정말 그렇게 발라줍니다. <laughs> 왜냐면 이제 앰플이나 이런 걸로 수분은 어느 정도 줬기 때문에 마무리만 하는 느낌이에요. 이제 선크림부터 바를게요. 이게 피에이치하비에서 소프트 매트 제형이 나왔어요. 날씨가 더워지고 이러면 땀이나 유분기에 좀 무너지기 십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소프트 매트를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 건데 여러 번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 신기해요. 이게 피부에 좀 부드럽게 녹거든요. 바닐라 크림 같죠? 슈크림? 매트하면 많이 뽀송뽀송하고 건조하지 않을까 이랬는데 그냥 이렇게 녹듯이 발리면서 끝이 광이 돌고 이런 게 아니라 매끈해져요, 피부가. 은은하게 속광은 돌면서 완전 수분을 빼어서 가지 않는 그런 발림성과 제형이에요. 믿고 쓰는 선크림이죠. 그리고 쿠션을 발라줄게요. 쿠션은 제가 한번 시딩 제품 받은 거를 사용해보고 너무 괜찮아서 한 번 더 가지고 와봤어요. 발라볼게요. 이 퍼프가 살짝 아쉬웠는데 잘 펴발라주면은 그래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펴발라주면서 피부결이 조금 더 매끈해 보이게. 그리고 요즘 좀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또 왜인지 모르게 그 블랙헤드 같은 게 좀 눈에 많이 띄어요. 맨날 사용했던 인샤워팩을 사용하니까 블랙헤드가 많이 줄었었는데 이제 그게 없다 보니까 또 블랙헤드가 말썽이네요. 생각보다. 피부결이 좋아 보이게 좀 펴발라주고 두드려주는 게 피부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펴서 모공도 확실히 좀 가려지고 그렇게 하면 음, 퓨어한 느낌이라면 여기는 굉장히 정리된 그런 느낌이죠. 쿠션이 난 바꾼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런데 왜 이렇게 뭔가 뭉치는 것 같고 두껍게 발리는 것 같지 싶으면 휴지에 남아있는 내용물을 조금 닦아내주는 것도 음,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여러 번 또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주면은 마스크를 꼈을 때에도 묻어남이나 피부에서 지워지는 게 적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왜냐면 정말 데일리 메이크업이라서 제가 사실 생각보다 데일리 메이크업은 정말 정말 초간단하게 하고 넘기는 편이라 저는 바로 이렇게 좀 립을 좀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또 다른 제품을 바르다 보니까 얘가 좀 밀착이 될 수 있게 시작했을 때 바로 이렇게 립을 좀 발라주는데 이게 에스쁘아 워시드 누드거든요.
정말 인생 베이스예요. 이게 여행이나 잠깐 나갔을 때는 치크로 쓰기도 좋고 일단 이렇게 오버립하기 너무너무 좋은 발림성에 이렇게 안정감 있는 그런 립으로 만들어주거든요. 맨들맨들하게 발리는 편이어서 미리 발라주고 조금 있다가 이제 다른 제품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요즘 사용하고 있는 비바이바닐라 애쉬 그레이 브로우 펜슬을 사용을 할게요. 눈썹 정리를 진짜 아예 완전 그냥 깔끔하게 다 숱도 제거하고 길이도 아예 다 잘라버렸거든요. 옛날보다 눈썹이 좀 많이 깔끔해졌죠? 근데 이건 이렇게 좀 샤프하고 어디였지? 어, 이렇게 돌려서 빼면 여기를 이렇게 더 샤프하게 만들 수 있는 이렇게 깎는 게 있어요. 조금 더 샤프하게 긁어내고 나면 결대로 그려주기가 더 좋더라고요. 간단하고 그냥 결만 좀 살려서 그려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항상 브로우 카라로 마무리를 해주곤 하는데 클리오 제품을 사용을 할 겁니다. 많이 덜어내주고 뭉치지 않게 결을 톡톡톡톡톡 세워볼게요. 그리고 그 눈썹 자체가 진해서 항상 사용을 하는데 한 톤 더 부드러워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좀 하이라이트가 눈 봄 라이트 톤에 눈 자체가 답답해 보이지 않고 색감이 예쁜 그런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제가 너무 더워서 문을 살짝 열었는데 아주 살짝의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비바이바닐라 치크인데 저는 이게 눈에 올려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멜로우니스라는 컬러고요. 약간 이런 컬러예요. 예쁘죠? 그래서 이런 봄 라이트들은 제가 느낀 게 그 브라운 톤으로 발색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이런 누디누디한 톤이 음영을 깔아주는 게 눈에도 이제 음영이 이렇게 은은하게 깔리고 전체적으로 딱 멀리서 봤을 때 메이크업 톤이 굉장히 예쁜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럽게 음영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이게 치크로 올려줬을 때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한 제품으로 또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눈썹 이렇게 뼈 밑까지 좀 넓게 넓게 이렇게 이 제품으로 음영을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거기에 이제 놓치지 않고 바로 얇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렇게 눈 전체적으로 조금 여리여리한 그런 막 눈물이 조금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눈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더 코팅하듯이 그냥 이렇게 쓱쓱 넘어가줄게요. 여기도 쓱쓱 이렇게 넘어가줄게요. 제가 실제로 진짜 이렇게 가방에도 넣어 다니는 건데 이렇게 밖에 나가서도 수정을 할 때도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노베브 언더 아이 마스터 크림 피치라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앞부분으로 저는 애교살을 바로 발색을 해줄게요. 애교살을 둥글게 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좀 일자로 펴서 눈이 약간 이렇게 돼 보이게 좀 자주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 여기가 좀 막혀있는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이렇게 좀 트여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애교살 안쪽 부분 말고 딱 톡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 부분 위주로 이렇게 슉 발라줘요. 이 제품을 그대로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좀 뾰족한 브러쉬를 사용할게요. 이 컬러, 약간 이 컬러를 섞어서 쌍꺼풀 부분에 그냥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주고 끝이 나요. 봄 라이트도 라이트 분들이지만 그리고 일단 끝부분을 세워서 조금 길게 빼줍니다. 저는 눈이 땡그랗잖아요. 그래서 뭔가 다른 색들을 얹으면 얹을수록 좀 눈이 답답해 보이는 게 있어요. 근데 한 번씩 막 좀 진하고 좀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는 뭐 라인을 조금 두껍게 빼거나 하면서 하곤 있는데 평소에는 굳이 눈이 답답해 보이게끔 많이 섀도우를 얹질 않아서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여기 이 컬러를 그대로 사용해서 애교살을 펴줬던 그 자리에 일자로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채워봅니다. 끝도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말리지 않게 일자로 좀 해서 눈이 옆으로 조금 더 길어 보이게, 전 눈이 이렇게 너무 동그랗다 보니까 옆으로 더 이렇게 길어 보이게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 끝이고요. 아까 사용했던 이게 또 메이크업에 정말 많이 사용이 되는데 아까 깎아서 얘가 아직까지 좀 각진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눈에 힘을 주고 애교살도 좀 일자로 이렇게 빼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끝까지 그려주기보다 딱 반쪽까지만 그려주면 더 자연스럽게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 요쯤부터 시작해서 그냥 일자로 빼주고 아까 사용했던 언더에 해줬던 제품 뒷부분을 사용해서 애교살 라인을 그려준 밑부분까지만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크를 조금 더 커버를 해주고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줘도 좋고 일반 컨실러보다 되게 가볍고 컬러가 스킨 톤이랑 비슷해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언더를 조금 더 트여주고 싶은 분들도 컨실러를 사용해서 뒷부분 점막을 트여줘도 자연스럽고 좋더라고요, 이 컬러가. 그리고 한 번만 더 앞부분을 사용을 해서 눈 중앙 부분이 조금 더 도톰해 보이게 다시 등장한 브로우입니다. 브로우 옆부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여기를 전 끝부분부터 이렇게 잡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내려오다가 옆으로 그리고 다시 세워서 이렇게 좀 빗금을 좀 쳐줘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좀 살살살살 문질러서 전 평소에 쉐딩은 그냥 이렇게만 그냥 손으로 간단하게 그리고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주기도 좋고 이렇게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려면 아무런 파우더를 묻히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방금 손으로 문질러줬던 부분을 이렇게 파우더리하게 이렇게 잡아주면 완성도가 잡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등장한 언더 제품으로 전 이렇게 여기랑 이렇게 옛날에는 쿠션으로 조금 정리를 해줬는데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해주고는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이 립을 더 발라주기 전에 이 제품으로 이렇게 완전 밑부분에 여기 살짝 움푹 파인 부분 있죠? 이 부분부터 약간 이렇게 살짝만 그어서 좀 더 입술이 두툼해 보이는 효과를 한번 줘보고요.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얹어줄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발색이 되죠. 립은 이렇게 좀 이렇게 채워가면서 또 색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인스타에서 질문이 많았던 치크, 오늘 치크를 보여드릴 거예요. 치크를 이걸 바를 것 같았죠? 짠! 이 제품을 바를 거예요. 폴앤코즈 퓨어 블러셔. 얘는 차분하게 어, 좋아요. 발라주기 정말 누디누디하게 깔끔하겐 좋겠지만 약간의 화사함이 부족해요. 여기에 조금 더 청초함과 화사함을 섞은 게 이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를 블러셔로 발라줄 거예요. 짠! 예전에 페리페라 블러셔 사용하면서 사용을 했던 블러셔인데 헉, 저 애기 목 나가지 않을까? 이 블러셔를 사용할게요. 이 블러셔로 꼭 그 사진에 유독 블러셔를 물어보는 이유가 평소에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서 좀 갸름해 보이는 그런 치크를 선호했다면 그날은 이렇게 눈 밑 위주로 색감이 조금 더 잘 보이게끔 블러셔를 이렇게 발라줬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 이 블러셔 자체가 진짜 입자가 엄청 고와요. 그래서 발랐을 때 진짜 뽀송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얼굴이. 그래서 이렇게 눈 밑 위주로 동그란 느낌으로 발라줬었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립! 립은 제가 진짜 이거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많이 긁어 써서 이제 새로 식혀야 되는데 조금만 더 이제 끌고 쓰려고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끓겨요. 바, 비바이 바닐라 워터드롭 틴트 러브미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입술에 딱 발리면서 또 워터 제형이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있어서 또 발릴 때 답답하지 않고 베이스는 좀 벨벳한 느낌을 발라줬으니까 안쪽 위주로 시작해서 이렇게 발라줘요. 이거 단독으로 발라주면 더 청초한 느낌이 있고요. 저는 워낙에 오버립 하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오버립을 해주고 사용을 해요. 약간 이렇게 다시 등장한 블러셔! 이 컬러를 사용해갖고 톡톡톡 톡톡톡톡 음, 또 조그마지게. 요즘 이렇게 이어주는 게 또 좀 예뻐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뷰러를 해서 일단 속눈썹을 찍어줄게요. 이 제품을 사용해서 우선 점막을 채워줄게요. 이게 왜 자꾸 이게 무슨 사선 오프숄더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입는 건데 얘로 점막을 요거 여러분 정말 좋아요. 아이라이너 추천인데요. 너무 낮지 않은 라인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주고 그 밑에 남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채우면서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면서 라인을 빼줍니다. 눈매도 옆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너무 낮지 않은 이 점막이 끝나는 그 시점에서 이렇게 빼주고 그 밑에 남은 부분을 이어서 살짝 더 옆으로 빼주면 됩니다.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끝입니다. 우리 집 이렇게 시끄러운 집이었구나. 음, 요즘은 이렇게 해주면서 한 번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스쳐 지나가지고 얘를 좀 세워서 이렇게 좀 뭉치는 듯이 표현해주는 것도 요즘 또 유행하더라고요. 유행은 역시 돌고 도는 것. 아무튼 이렇게 조금 더 얘네가 뭉쳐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주기도 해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쓸어주고요. 그리고 얘를 세워서 이렇게 조금 뭉쳐, 뭉치게 이렇게. 자, 그리고 바로 이제 그냥 언더도 해주는데 언더도 살짝살짝 뭉치게끔 표현을 해줄게요. 요거는 데이지크 마스카라고 정말 저의 최애템인 거 아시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뭉치는 것도 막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뭉치는 건 아니고 그냥 이 끝을 세워서 뭉쳐주는 거밖에는 없어요. 메이크업은 여러분 끝이고요. 저희가 또 이제 스타일링도 한번 같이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앞머리는 제가 지금 좀 앞머리 기장이 좀, 기장이 좀 되다 보니까 정말 내추럴한 느낌으로 이렇게 앞머리를 내려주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컬을 잡아줄게. 앞으로 한번 꺾어주고 이렇게 힘을 풀어서 뜸을 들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뒤로 갔을 때도 여기 한번 이렇게 어, 자국이 조금 남았네. 괜찮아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고데기까지 완성입니다. 여기도 여기 윗부분 물결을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짠! 여러분 오늘 준비는 이렇게 마쳤고요. 이거 추천드리고 마무리를 할 건데요. 알았죠? 알았죠? 산책 가자. 이거를 블랙베리 향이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머리, 고데기한 머리가 너무 푸석푸석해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조금 바르고 마무리를 할게요. 블랙베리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요즘에 정말 정말 자주 하는 그런 봄라이트 색감과 스타일링 해봤고 이렇게 봄라이트는 이런 실버 있죠? 전 실버가 안 맞다고 생각했었는데 봄라이트 진단을 받았을 때 오히려 이렇게 실버를 착용하면 더 하얘 보인다는 그런 게 있었어요. 로즈 골드까지 잘 맞다는 점. 이렇게 둘 다 너무 너무 까매 보이거나 노래 보이지 않죠? 이런 식으로 요즘 주얼리는 이렇게 로즈 골드나 실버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 이게 로즈 골드, 이게 실버 같이 끼고 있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의 최애템들로 봄 라이트 메이크업을 아주 간단하게 해보았고요. 또 보고 싶으신 그런 주제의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안녕!
Yeah. You never lose an argument. So I've been trying hard to pretend that I'm okay. It's just a phase, and everything is going just great. I think about you a lot. It's almost like I can't stop. Can't stop. Yeah, yeah.